치루식 슈퍼바람 모듈 안전거리 확보.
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열어! 즉시 성공. 이깟 상처 따위.
일어나. 헉. 핫. 힉. 헛. 잘 가. 힉. 하. 헉. 힉.
내가
안전거리 확보. 무상의 바람 복제.
제우 유호 열어!
어? 공수편비! 공수편비! 술 타령한 대 운명의 허영. 아? 흩날려.
고용 간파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공수편비! 반성하라고 수정뱅이!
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.
수중!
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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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캬! 흑! 흑! 겹!
무념 단절. 도망칠 수 없다.
술 타령한 대가야. 공수편비!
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.
실례할게. 도망칠 수 없어.
운명이여.
하! 하! 호! 춤추거라.
흑! 호!
핫! 지금이 정멸의 시간. 고용 간파.
운명이여, 드러나거라.
튀어라 특제!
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. 무념 단절.